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의 씨앗입니다. 내일 11월 24일 증시가 어떻게 흘러갈지 미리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투자 전략도 함께 정리해 볼게요. 최근 한 조사에 따르면 향후 1년간 한국 경제에 대해 낙관적인 시각이 우세합니다. 그렇지만 재미있는 점은 20대와 30대의 전망이 60대 이상보다 훨씬 어둡다는 것이죠. 이처럼 세대 간 인식 차이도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변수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글로벌 리서치 회사인 딜로이트는 2026년 세계 경제가 둔화될 것으로 예상하면서도 AI 투자, 첨단 기술 경쟁력 강화, 내수 중심의 경제정책 지속이라는 흐름을 제시했습니다. 한국 경제도 외수 및 투자 여건은 녹록지 않지만 민간 소비 회복과 건설 투자 증가 전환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11월의 투자 전략은 무엇일까요? 작은 것을 무시하지 말라는 조언이 있습니다. 이미 많이 오른 대형주, 예컨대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는 부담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대신 중소형 반도체 장비주, 바이오, 원전 관련주 등의 포트폴리오의 일부를 옮겨보는 것이 현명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변동성 장세에서는 바벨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한쪽엔 AI 반도체처럼 구조적 성장이 확실한 자산을, 다른 한쪽엔 배당 주채권처럼 안정성이 있는 자산을 배치하는 방식이죠. 미국 AI 빅테크 ETF에 투자해 미국 본거지 AI 기업에 노출되는 방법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다만 주의할 변수들도 많습니다. 미국에서 금리 인상 기대의 약화, AI 고평가 논란 등이 시장 변동성을 키울 수 있어요. 또 11월 27일에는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기준금리 조정 여부가 발표됩니다. 전문가들 예상은 동결 쪽이지만 만약 엇갈리면 시장에 즉각 반응이 나올 수 있습니다. 내일 11월 24일에는 독일 IFO 기업 환경지수, 미국 텍사스 제조업 전망지수 발표가 예정돼 있어서 이 데이터가 증시에 어떤 영향을 줄지도 체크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내일 증시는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불확실성 구간입니다. 투자자 여러분은 거시 경제 상황, 금리 흐름, AI 산업 동향 등을 면밀히 살피면서 신중하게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앞으로의 증시 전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